영격 우라오스.
일격 우라오스 정권 찌르기.
질폭 찌르기.
시끄럽고 쌍벽의 파이터나 까보자.
웬일로 우리한테 카드 까자고 하지?
이제 포기한 거지. 크크루 빙뽕. 소라빵 야도킹이네.
이연속 브이맥스다. 시작이 아주 좋다.
그것이 똥손의 마지막 행운이었다.
할아버지, 이상한 나레이션 넣지 마요. 할아버지 저주 때문에 안 나오기 시작했다 유요.
나왔네, 하여간 호들갑은.
말이 씨가 됐는지 그 후 한동안 꽝만 나왔다. 빠르게 돌려보자.
오, 가라르 썬더다. 썬더에 이어 파이어까지?
기왕 이렇게 된 거 프리저까지 나와라.
카메라 하도 넘어뜨려서 이제 반사신경이 초인급이구만. 크크루 빙뽕. 아니, 이 타이밍에 슈퍼레어가 나온다고.
나머지는 모두 꽝만 나와 스킵하기로 해.
할아버지, 하나 나왔잖아요. 오늘은 그냥 평범하게 나온 것 같다. 번지고 특일이나 나오지.
꿈깨.
꿈깨.